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일 장 말씀입니다. 사사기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만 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칠십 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리고 내 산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함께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 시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본래 이제 시월 마지막 주일은 종교개혁 주일로 보통 저희는 개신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제 날로 생각하죠. 왜냐하면 루터에 의해서 어 이제 카톨릭에 처음 대항하는 글을 썼고 그 반박문이 계기가 돼서 종교개혁의 시발점이 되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시월 삼십일, 시월 삼십일일 때거든요. 그래서 이 기간을 그렇게 꼭 기념을 합니다. 어, 그러나 뭐 그렇게 했던 그 역사적 사건을 기억할 것은 당연히 중요한 일이겠지만 예배에 우리가 그것을 기념하는 것까지 저는 강조하고 싶진 않아서 우리가 그렇게 기념할 만한 일은 생각하고 묵상하고 또 오늘 말씀을 같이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오늘 사사기 말씀인데요. 사사기 말씀 일 장 제일 처음에 이제 시작합니다. 사사기 하면 우리가 사사라는 말부터 알아야겠죠. 사사라는 이 단어의 본래 의미와 뜻은 사사라는 직위를 말하고 직분을 말해요.
사사 직분을 통해서 어, 다스리는 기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사들에 대한 기록이다. 이런 뜻이 사사기의 우리나라 말로 붙여진 제목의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러면 누가 사사였냐? 이제 그게 오늘 내용 중에 알아야 될 부분이겠죠. 사사는 어떤 특별한 지파가 정해졌냐? 아니면 어떤 조건을 갖춰야 사사가 되는 거냐? 이제 그게 성경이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이 사사기에서 어, 나타나는 특징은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어떻게 다스리는 거인가가 주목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사기라는 이 기간은, 사사 이 기록은 사사를 통해서 다스리는데 사사를 왕이라고 부를까요? 안 부를까요? 안 불러요. 여기 차이가 있죠. 이미 이 시대에 왕이 있습니까? 예, 왕이 있어요. 그러니까 왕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중앙 집권적인 그런 정치 체계가 여러 나라들이 주변에 있었단 말이에요. 이제 씨족 사회에서 한 나라를 어, 씨족이 나라가 되는 경우가 있고, 뭐 그렇게 서로 싸워가지고 더 강한 나라가 나오기 마련인데, 이 시대에 이미 왕, 왕이 있었고, 어, 그렇죠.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 시대에 이미 이집트라는 나라가 있고, 그죠? 어, 그리고 고대 근동뿐만 아니라 지금 이 사사기는 어, 그때로부터 어, 또 시간이 많이 흘렀잖아요. 예? 자, 이 사사기라는 이, 이 기록에서 그러면 주목해야 될 것은 첫 번째 뭐냐? 예, 하나님이 어떻게 다스리시는가에 주목을 해야 돼요. 사사를 통해서 다스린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다스림의 또 하나의 방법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사는 어떤 그런 특징을 안 가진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다스리기 때문에 어, 왕과 같이 어떤 어, 족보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그죠? 또 어떤 명문 가문이 중요한 것도 아니고, 어떤 한 집안이 뭘 나라를 일으켜서 거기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누구를 세우시냐에 따라서 그냥 거기에 맞춰서 하나님의 다스림에 따라 살면 되는 거예요. 아주 이상적이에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교회를 하는 데 있어서도 어, 특별한 어떤 리더가 없어. <laughs> 다 공동 리더야. 그래서 돌아가면서 하게 돼. 그런데 이렇게 되어지는 일종의 시스템인데 다른 게 뭐냐면 하나님이 세우신단 말이에요. 그건 누군지를 알 수가 없죠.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런 법. 그러니까 초점은 어디냐? 하나님이 세우신다라는 데 있고 하나님이 결국 왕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사사기의 핵심이에요. 하나님이 왕으로서 이 땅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려고 하셨던 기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결론이 뭘까요, 여러분? 죄된 인간은 이 하나님의 다스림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신뢰와 또 거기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따라지 못해서 또 사람의 죄성에 의해서 각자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그, 그 마음이 주가 돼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자기 마음대로 살아버리는 기간이 되는 게 사사기간이고 그 실패를 담고 있는 기록이 사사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속상한 성경인 거예요. 가장 이상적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속상한 성경. 참. 그래서 이 사사기를 통해서 어떻게 다스릴 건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라는 곳도 우리가 결국은 다스리는 방법, 어떻게 하나님께서 교회를 다스리는가에 대한 이해에 따라서 장로교가 생긴 거고 또 감리교가 생긴 거고 또 누토파가 생기는 거고, 우리가 종교개혁 이후에 여러 종교가 있잖아요. 오순절 개혁이 생긴 거고 여러 가지 그런 어, 계파들이 생겼는데 결국 그 강, 가장 눈에 드러나는 거는 뭐냐면 어떻게 다스릴 거냐에 대한 문제였던 거죠. 그걸 보면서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가 교회에서 운영하는 것은 또 어떤 모습일까? 무엇이 주님 가장 기뻐하는 것일까? 생각하면서 한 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자, 일 절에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근데 재밌는 건 이렇게 똑같은 패턴으로 시작하는 성경이 있어요. 어디인지 아세요? 여호수아서예요. <laughs> 여호수아서 시작이 어떻게 시작하겠어요? 그러면 모세가 죽은 후에. 예, 아주 그렇게 딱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게 여호수아서는 모세가 죽은 후에 시작하는 성경이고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시작하는 성경이라는 것을 아예 시작부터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차이는 뭘까? 모세는 여호수아를 세웠잖아요. 그리고 그가 가장 그렇게 세움받음의 과정에 자연스럽게 있을 수 있었어요. 어, 여호수아 시, 모세 시대 때 모세와 같이 했던 사람들 그 시대 다 죽었고 어, 어린 아이들과 어린 아이들이 이제 장성했겠죠. 그리고 또 모세, 아, 여호수아와 갈렙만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여호수아는 그, 그 리더가 될 수 있었죠. 근데 오늘 본문의 사사기는 어떻게 나와요? 그 다음에 누, 누구를 세웠어요? 아니에요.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리더십의 변화가 생기는 게 보여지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한 사람의 리더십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걸 자꾸 보여줬어요. 우리가 출애굽기를 봤잖아요. 출애굽기 예, 보았을 때 하나님께 어떻게 하셨어요? 모세를 세우고 그 뒤에 칠십이 장로 세우고 그 다음 백성 세워서 분명히 다스리는 통치의 방법들이 서열을 딱 보여주셨는데 여호수아 때까지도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사사기에서부터는 공동체 전체를 불러놓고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시작을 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세워가셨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뭘 물어요? 우리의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을 싸우냐. 지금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여호수아 시대 때와 지금 이스라엘 자손의 이, 이 시기, 사사 시기하고 또 달라진 게 있는데 이게 싸움에 대하여 어, 물어봤다는 건 뭘 의미하냐면 그 전과는 달라졌다는 거죠. 그럼 여호수아 시대 때는 어떻게 했냐? 여호수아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에 대하여 어떤 질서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질서가 여호수아가 없으니까 이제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진 거죠. 그거 어떻게 했냐? 이스라엘 자손이 다 기도했는데 하나님께 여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 이제 묻게 됐다라는 거죠. 이제 거기에 대한 답을 하나님께서 이 절에서 하시겠죠. 그리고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라는 이 말 안에 어떤 의미냐면 지금 이스라엘 지파는 현재 어떤 상황이냐면 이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편과 서편의 땅을 차지했어요. 긴 땅을. 나중에 지도를 생각을 해보면 제가 우리 강대상을 봤을 때 여기 가운데 여기 두 단, 이쪽이 동이고 이쪽이 서라고 했을 때 이게 그 사이에 요단강과 사이가 흐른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양쪽으로 땅을 분배를 했어요. 그래서 동편, 서편 이렇게 해서 땅을 차지하고 주요 거점지를 다 차지했어요. 그래서 정복을 했는데 이제 거기에 정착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직 거기에 다 떠난 게 아니야. 이방 족속이 여전히 군데군데 있어서 그들과의 전쟁이 있었거든요. 지금 오늘 본문은 그 전쟁을 말하는 거예요. 이제 여호수아 시대까지 해서 큰 전쟁은 다 끝났어요. 그래서 거의 중요한 거점들은 거의 차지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중요한 몇 곳의 전쟁들이 더 남아 있었죠. 그 전쟁들을 뭐 여호수아 시대 때는 여호수아가 리더십을 가지고 하나님께 여쭙고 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묻고 거기에 대하여 답을 듣고자 하는 거죠. 자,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여러분 한번 거룩한 상상을 해보세요. 야, 이스라엘 자손이 <laughs> 막 하나님 음성을 들었다고 생각해봐. 어, 오늘 우리가 교회에서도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고 생각해 봅시다. 참 감격스러운 순간이지 않겠어요? 네. 그런 특별한 은혜를 사사기라는 기간 동안에 주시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한 명의 리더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동체에게 주님이 역사하시고자 하는 그 일도 해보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우리 주님께서는. 그래서 그걸 해주셨던 거예요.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저는 일단 그게 너무 놀라웠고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답을 주셔요. 유다가 올라갈 거다. 어. 여기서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게 여기서 유다라고 했을 때 유다라는 사람에게 지칭하는 게 아니에요. 유다라는 사람은 이미 죽었죠. 예. 야곱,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넷째 아들이었던 유다는 이미 <laughs> 앞에 죽었죠. 지금 사사기 시대인데 유다는 어? 예, 지금 그 앞에 광야 사백 년의 기간이 있었으니까 사백 년 전 사람인데 예, 한참 전에 돌아가셨죠. 어, 그러면 여기 유다는 뭐냐? 유다 족속을 뜻하는 거죠. 예, 그리고 뒤에 나오는 뭐 시몬, 시몬 족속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유다 족속에 올라가서 그 어, 싸우라 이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손에 가나안 족속을 넘겨주셨다. 약속까지 해주세요. 이걸 같이 그 듣고 음성을 하고 하는 간격이 이 절에는 안 나타나지만 실은 일 절과 이 절 이 사이에 굉장히 많은 생략이 되어지는 게 제가 이 현장에 있었으면 굉장히 감격스러울 것 같아요. 과거에는 한 사람의 특권으로 주었던 것이 모든 사람들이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은혜의 모습으로 나타난 거잖아요. 그래서 참 귀한 기간이었다. 사사 기간이. 그래서 보여주고 있는 걸 다시 한번 봅니다. 자, 이어서 삼 절 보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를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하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자, 여기서 무슨 말을 하냐면 유다 지파가 시므온 지파에게 예, 묻습니다. 어, 좀 아, 이게 묻는 게 아니고 건의하죠. 어, 이렇게 조건을 걸어요. 어떤 조건? 내가 어, 지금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싸워준다면, 그러니까 시므온 족속이 지금 둘째 형이잖아요, 본래는. 근데 그 지파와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시므온 지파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시므온 지파가 수가 많지 않아요. 가장 적은 지파예요. 근데 거기 유다 지파가 이야기, 유다 지파가 제일 수가 많아요. 이스라엘 수가 많다는 이야기는 장정이 많다는 이야기하고 전, 전투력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유다 족속과 굳이 같이 올라가야 되는지 안 올라가도 되는지, 또 열두 지파 중에 두 번째 강한 지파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볼 때 일단 규모면은 가장 작으니까 또 다른 측면에서 볼 때 유다 지파가 배려한 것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함께 싸워서 어, 우리가 여기 땅을 차지하면 다음에 너희가 제비 뽑혀서 시므온 지파가 싸우게 될 때 우리가 거기서 같이 도와주겠다. 그렇게 하는 걸 이렇게 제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시므온이 어떻게, 지파가 어떻게 반응해요? 그와 함께 갔어요. 그래서 두 지파가 연합을 해서 싸우게 된다는 내용이 이제 삼 절 내용이죠. 이어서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들이 베섹에서 만 명을 죽이고.
자, 유다가 올라간, 유다 지파가 올라간 거죠. 여호와께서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이 그 올라가는 땅에 있었어요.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군데군데 흩어져서 중요한 땅은 다 차지하고 있으니까 주변 땅에 모여 살고 있던 이들에게 예, 이제 하나님께서 싸우게 하시고 그들 가운데 특히 예, 베섹에서 만 명을 죽였다고 하죠. 여기서 베섹은 예, 지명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이 베섹이라는 지명이 뜻이 참 재밌습니다. 이 베섹이라는 이 지명은 어, 통치자, 주라는 뜻이 있어요. 다스리는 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통치자라는 뜻인데 어, 그 통치자라는 뜻을 가진 그곳에서 만 명을 죽였다 하죠. 이어서 오 절 읽어봅니다. 시작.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여기서 아도니 베섹이라는 사람이 베섹이라는 지명도 되지만 또 아도니 베섹이라고 했을 때 이 베섹은 무슨 뜻이겠어요? 아도니의 이 지역, 베섹 지역의 가장 통치자의 개념이 되는 거예요. 아주 자연스럽죠. 그래서 아도니 베섹이 이 거느리는 이제 같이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가나안 족속이고 브리스 족속이어서 그들과 같이 싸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싸웠어요. 그래서 그 다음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예, 아주 잔인한 내용이 나오는데 아도니베섹이 도망을 해요. 이제 전쟁이 졌다는 이야기죠. 전쟁이 져서 도망자 신세가 됐는데 그를 쫓아가서 엄지 손가락과 발가락을 잘라버려요. 자, 엄지 손가락을 자르고 엄지 발가락을 잘랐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게 복수형으로 나오거든요. 한쪽만 자른 게 아니라 양쪽을 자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랐다는 이야기는 엄지손가락은 어, 뭔가 화살을 잡아당겨서 쏠 때 생각해보세요. 엄지손가락이 없으면 화살 쏘기가 쉽겠어요? 그러니까 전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손이 안 되는 거고, 발가락, 엄지발가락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제대로 못 뛰죠. 그러니까 기동력이 떨어지죠. 그래서 그 사람이 더 이상 전쟁을 할 수 없도록 만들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일이 난 다음에 칠 절에 아도니 베섹이 한 말이 인상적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도니 베섹이 이르되 옛적에 칠십 명의 왕들이 그들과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리고 내 상 아래에서 먹을 것을 준다 주더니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끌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여기 칠 절 내용에 아도니베섹의 독백 같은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결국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죽었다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의 독백의 내용이 뭐냐면 옛적에 칠십 명의 왕들이 있었는데 그 왕들의 손가락, 발가락을 자기가 자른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공격력 모든 것을 다 없애버리니까 그들이 할 수 있는 건 뭐겠어요? 이제 능력이 없으니까 그 발 아래서, 상 아래서 먹을 것을 주워 먹는 그런 비참함을 자기가 줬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자기가 행한 대로 갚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굉장히 한 명도 아니고 칠십 명을 왕이라고 했으니 여러 민족의 그, 그 족속들의 지도자들을 다 그렇게 한 거예요. 굉장히 악질의 사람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진짜 그렇게 처벌하시는 것을 보게 되고 결국 죽게 되는 내용까지 오늘 말씀이 마무리됩니다. 이제 후반부의 이 내용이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게, 사사기 시대 보면 몇만 명이 막 죽잖아요. 뭐 하나님이 인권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거 아닌가, 뭐 별의별 생각들이 우리가 다 드는데, 여기서의 우리의 초점은 하나님이 다스림에 지금 있다라는 걸 우리 기억해야 돼요. 사사기는 여기에 모든 초점을 갖춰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모세, 여호수아, 사사기 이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하시고자 하는 가장 궁극적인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가장 모델이 되는 나라를 세우기 위하심이었어요.
처음에는 모세를 통해, 그 다음 여호수아를 통해 이제 사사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일하신 가운데 그들을 대적하는 이들, 하나님께 대적하는 이들은 음, 이렇게 하나님께서 싸워서 이기게 하시는 것들을 보여주는 장면이기 때문에 저도 이 말씀에 대한 내용에 대하여 어, 다 백 퍼센트 아유 공감이 돼요 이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음, 그럴 수는 없어요. 잘 모르겠어요. 비밀적인 부분이에요. 그건. 예. 그러나 확실한 건 하나님의 나라의 다스림에 있어서의 일하심이 여기에 포커스가 있고 그 다스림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들을 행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예. 그래서 만 명을 죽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 그들에게도 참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싸움과 전쟁에 너무 초점을 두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디에 초점을 둬야 되냐? 하나님의 어떻게 일하시는가에 초점을 둬야 돼요. 자, 말씀 이제 마무리합니다. 사사기입니다. 사사기를 통해 앞으로 나올 내용들이 뭘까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계속 나오겠죠. 하나님께서 사사를 통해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보여주게 되겠죠. 그리고 오늘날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여주겠죠. 근데 우리가 한 가지 결론을 내립니다. 뭐냐면 이렇게 사사를 통해서 일하시려고 했는데 이게 성공해요? 성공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게 뭘 결론으로 말씀해 주시냐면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로 세우고자 했지만 그건 더 혼란스러운 상황이 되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건 우리 죄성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교회라는 공동체도 가장 이상적인 건 뭘까요? 여러분 일대일로 하나님께 다, 다 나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예요. 그죠? 근데 그게 일차적인 게 맞아요. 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걸 원, 그렇게 하도록 하는 게 하나님 뜻이라고 보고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일하심에 대하여 선포합니다. 그게 맞아요. 그러나 이거를 분리를 해서 교회를 다스릴 때에 모든 사람들이 그 다스림에 참여해야 되냐? 어, 그거는 다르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사사기를 통해서도 우리가 보지만 신약 성경에 있어서 또 하나님께서 리더를 세우시잖아요. 열두 제자를 세웠고 열두 사도를 통해서 또 그 사도들의 사도의 제자들을 통해서 그렇게 리더십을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 다스리는 일들을 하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오늘날 우리는 장로회라는 장로회를 만들어 그 공동체를 통해서 다스리는 역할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르죠.
그래서 그 개념을 우리가 이해하는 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목사인 제가 여러분을 대표해서 다른 건 못하지만 교회 일을 운영하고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그래서 일차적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더 중요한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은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는 거고, 그렇죠? 그리고 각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사람을 통해 하시는 방법은 예, 우리는 건강하지 못하다고 보고, 그걸 여전히 하는 데가 어디예요? 어, 로마 카톨릭이에요. 그렇죠? 로마 카톨릭이 교황을 통해서 그 중보 역할을 하고, 그래서 여전히 지금도 고해성사를 해서 하나님께 직접 죄를 고백하는 게 아니라 사제를 통해서 그 일을 하는 그런 제도를 갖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말씀 마무리할 때 우리에게 있어서 참 중요한 하나님의 교훈은 우리가 직접 하나님께 어찌됐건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가장 원하셔요. 근데 여러분 한번 지난 일주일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 일대일의 시간을 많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그걸 소중히 여기고 주님 앞에 나아갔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묵상과 생각을 얼마나 많이 했는가. 참 그게 우리의 연약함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그러지 못했다 하더라도 우리 일주일의 삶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또 주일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결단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